네, 2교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단원, 네, 5단원 수업 중이고요. 5단원의 106쪽 파닉스 부분 네, 준비해 주세요. 106쪽입니다. 자, 106쪽 부분에는 발음에 대한 부분이에요. 보시면 단어들 중에서 들어가 있는 Y가 어떤 발음이 나는지 대표적으로 같은 발음이 나는 단어들이 모여 있습니다. Y는 어떤 단어에서는 이 소리가 나요. 그리고 또 다른 소리가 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Y에 대한 다양한 발음을 함께 공부해 볼게요. 자, 보시면 그림에 사탕이 보이죠? 네, 사탕이 보입니다. 저희는 사탕을 뭐라고 읽냐면 candy라고 발음을 해요. 영어에서는 candy라고 발음을 하는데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Y가 맨 끝에 자리를 잡고 있죠. 자, C, A, N, D, Y 이렇게 쓰죠. 그런데 C는 크 발음이 납니다. 여기서 A는 에 발음으로 나고요. N이 니은으로 받침이 납니다. 그래서 앞에 글자까지 can. 그 다음 D가 디귿 발음이 나고 Y가 여기에 있는 이 Y가 바로 이 발음으로 끝나요. 그래서 candy라고 발음을 합니다. 소문자도 꼭 연습해 주세요. C, A, N, D, Y. 대문자, 소문자 같이 꼭 연습해 주시고 발음도 네, 한 번씩 더 연습을 해 주세요. 자, 두 번째 Y, E, S, yes 라는 발음이에요. Yes. 뜻은 네 라는 발음이죠. Yes or no. 네, yes냐 no냐 라고 물어볼 때 좋아요 아니면 아니에요 라는 발음이죠. 네, 뜻이죠. Y, E, S에서 Y가 어디 있냐면 시작하는 맨 첫 글자입니다. 자, 여기서 저희는 그냥 빨리 발음이기 때문에 yes 이렇게 발음하는데 사실은 Y가 E에다가 이 에가 네, E가 에 발음까지 들어간대요. 그래서 yes 이렇게 발음을 한다고 합니다. S는 S 발음으로 그대로 자음자 발음 나는데 앞에 있는 Y는 예라고 통으로 발음하지 않고 E로 시작한다고 해요. 그래서 YES는 yes 이렇게 발음하지만 앞에 있는 시작하는 Y는 사실 이 발음으로 난다 해서 같은 Y의 이 발음으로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boy 나왔네요. 소년 boy B O Y. 자, B는 비읍 발음이 나죠. 저희 나라 자음자 비읍. 그 다음 O는 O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bo 하고 Y가 이 발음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그래서 발음은 boy 이렇게 발음을 해요. 다음, 자, 여기 도시 나와 있습니다. 도시 발음 어떻게 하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도시는
Ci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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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ity 이렇게 발음 안 하죠?
city,
네, city. T가 마치 D 발음으로 나와요. 스펠링 한번 볼게요. C, I, T, Y 이렇게 돼 있고요. 앞에 나와 있는 C는 C 발음처럼 들리는데 네, city.
city,
네, 들리시죠? 그리고 C 다음 나와 있는 I는 E 발음을 합니다. 그리고 T가 저희가 발음할 때 T 발음을 나와서 city 이렇게 발음해야 되는데 CD 하고서는 D 발음으로 끝나요. 거의. 자세히 들어보시면 T 발음으로 세게 발음하지 않고 거의 D급 발음으로 발음을 합니다. 그래서 C, D 이렇게 발음을 해요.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city,
네, CD 하고 발음하죠. 그래서 여기에 쓰이는 Y도 E 발음으로 끝나는 E, 네, Y입니다. 다음 다른 소리가 나는 Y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Y는 I 소리가 납니다. 들어볼게요. Y가 또 다른 소리
I,
I 하고 발음이 나요.
I,
네, 앞에 있는 Y는 E 발음이었죠.
E,
E 하고 발음했는데 이번에 나와 있는 단어 속에 들어간 Y는 I 하고 나는 발음이에요.
I,
종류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파란색 하늘 그림이 나와 있는 사진이네요. 네, 이 하늘을 뭐라고 하냐면 sky라고 발음을 합니다. 스펠링은 S, K, Y 합니다. 자, S는 S 발음 나죠. 자음자. 그리고 S 다음 모음이 안 들어가 있어서 그냥 S라고 발음을 하고요. K는 크 발음을 해요. 그런데 여기에 나와 있는 Y가 이 발음이 아니라 아, 이 발음이 나서 스, 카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Sky. 들어볼게요.
Sky,
Sky, 하늘.
sky.
Sky, 하늘. 네, sky. 그 다음 여자가 그림에 보시면 드라이기와 빗을 양손에 들고 있어요. 자, 말리다, 머리를 말리다 할 때 dry 합니다. Dry의 또 다른 뜻은 건조한, 뭐 이런 뜻도 있어요. 자, 말리다, dry하다, 건조시키다 이렇게 말을 해요. 들어볼게요. 발음.
Dry,
Dry,
dry.
dry. 네, 스펠링은 D, R, Y. D는 D 발음 납니다. 그런데 뒤에 모음이 없기 때문에 으 발음으로 끝나서 D. R은 리을 발음 되죠. 그리고 Y가 아, 이 발음. Dry. 네, 이렇게 말하죠.
Dry,
네, dry,
dry.
dry. Y가 I 발음으로 네, Y가 사용됐어요. 다음 A, B, O, A, B. 자, 이거 뭘까요? 네, A. 첫 번째 아이는 A 이렇게 말했어요. 두 번째 아이는 B 이렇게 말했고요. 세 번째 아이는 O 하고 손을 번쩍 들었습니다. 네 번째 아이는 A, B. 자, 퀴즈예요. 이거는 무엇을 말하고 있는 걸까요? A, B, O, A, B. 자, 요거 뭐냐면 혈액형이에요. 저희 나라는 혈액형을 그냥 혈액형 이렇게 말하죠. 네. 혈액형을 그냥 혈액형 이렇게 말하는데, 자, 타입, 유형이 뭐야? 너의 피의 유형, 피의 타입이 뭐니? Blood type이 뭐니? 이렇게 말할 때 타입 하면은 아, 혈액형의 종류별로 무엇인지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타입이야? 이렇게 말할 때 A형, B형, O형, AB형 이런 식으로 지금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나와 있는 타입은 발음 어떻게 하는지 들어볼게요.
Ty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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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ype.
type. 네. 스펠링은 T, Y, P, E 해서 T는 T 하고 우리나라 발음 나요.
그리고 중간에 Y가 들어가 있죠. 네, 지금 Y는 아, 이 발음이 나는 거였어요. 그래서 타, 이, 그 다음 P가 나왔어요. P는 프 발음이 납니다. 뒤에 나와 있는 E는 따로 모음 발음을 적용하지 않아서 타입 하고 끝나요. 그런데 빠르게 발음을 하면 타입 이렇게 발음이 들리는데 원어민 발음으로는 아주 약하게 프 발음이 들려요. 들어볼게요.
Type,
타입. 입술이 프 하고 똑바르게 정확하게 발음하지 않고 타입 하고 약간 네, 프. 입술 사이에 파생되는 음으로만 들립니다. 타입 하고요. 다음 새우를 기름에 튀기고 있네요. 자, 이걸 뭐라고 하냐면 fry라고 말합니다.
fry,
fry, 기름에 튀기다.
fry,
fry, 튀기다. 스펠링을 볼게요. F, R, Y, fry, fry. 네. 자, F 하면 F 발음이고요. P와 P에 있는 P도 피읍이지만 그 P는 입술이 프 하고서는 붙어서 딱 터지는 음이에요. 그런데 여기 나와 있는 F, F는 위에 있는 이빨이 아랫입술을 살짝 물듯이 바람으로 내는 소리입니다. 프 하고서요. 그래서 같은 피읍 발음이지만 발음상으로는 틀려요. 자, 프 하고 뒤에 모음이 안 나와 있어서 으, 그 다음 R이 나와 있어서 real, Y는 아, 이 발음하죠. Fry라고 발음합니다. 들어볼게요.
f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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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y.
fry,
네, fry. 저희가 많이 먹는 게 프라이 치킨. 그쵸? 계란 fry 이렇게 말하죠. 같은 의미의 fry예요. 자, 다음 108쪽. 이번에는 NK 발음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NK는 응크라는 소리가 나요. 들어보겠습니다. NK 발음
ink,
응크. 한 번 더 들어볼게요.
ink,
응크, 응크.
ink,
네. 발음은 응크 이렇게 되는데 단어상에서 어떤지 한번 단어를 확인하시면 훨씬 쉬워요.
첫 번째 단어 보시면 ink 보이시죠? ink. 네, ink에도 NK가 들어갑니다. 스펠링이 I, N, K 이렇게 나오죠. 그런데 여기에 나와 있는 I가 E로 시작을 해요. 그리고 N은 사실 이응 받침이라는 뜻이거든요. 여기서 나와 있는, 그리고 NK 하면 응크 이렇게 하는 게 이 응이 이응 받침으로 들어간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ink. 네, ink 들어볼게요.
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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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k. 네, 조금 쉬우시죠? 이 발음이 어떤 느낌인지. 다음, 분홍색이 보이네요. 분홍색. 분홍색 영어로 어떻게 말하죠?
Pink,
네, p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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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k. 스펠링 적어보겠습니다. P, I, N, K. P가 프 발음, 피읍 발음 나고 I가 E 발음이 납니다. 그리고 NK가 응크라는 발음이었어요. 응 하면 이응 하는 발음이고요. 크는 그대로 크 붙여주시면 pink. 네, pink,
pink,
pink, pink.
pink,
네. 다음, 자, 109쪽에 나와 있는 낱말들도 NK가 붙어 있습니다. 자세히 볼게요. 먼저 싱크대 보이시나요? 네, 이걸 개수대라고 말하죠. 그런데 저희는 개수대라는 말보다 싱크대 이렇게 말을 더 많이 해요. 네, 여기에 바로 싱크가 영어입니다. 네, 외래어예요. 외래어. 볼게요.
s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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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nk. 우리나라 말로는 개수대. 그런데 영어로는 sink. 스펠링 적어보겠습니다. S, I, N, K, sink. S가 sing 하면서 S 발음이 나요. 뒤에 나와 있는 I가 E 모음으로 붙고요. NK는 받침, 이응 받침과 K에 있는 크 발음으로 끝납니다. 그래서 sink 이렇게 발음하면 돼요. Sink.
109쪽 두 번째 단어는 네, 보시면 컵 안에 음료가 담겨 있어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 drink,
Drink,
drink, drink, drink 하다.
drink, drink,
자, 볼게요. D, R, I, N, K. Drink. D는 디귿 발음이 나고요. R이 바로 나왔다는 건 바로 리을 발음이 나오는데 그럴 경우에는 기본 발음이 으 붙습니다. 그래서 드, 그 다음 R 다음에 모음 I는 E로 발음을 해요. Drink. 왜냐면 N이 이응 받침으로 들어가고 K는 크 발음으로 끝납니다. 그래서 연결하면 dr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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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ink. 네, 크 발음이 좀 작게 들리죠. 네, drink 끝나는 말. 세 번째 단어는 tank, tank,
tank, tank,
tank,
tank,
tank. 네, 탱크는 그림만 봐도 발음과 똑같죠. 네, tank. T, A, N, K. T는 T 발음이 되고 A는 에 하고 발음이 나요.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N이 이응 받침으로 들어가고 뒤에 나오는 K는 크 하고 발음 납니다. 그래서 tank. 한 번 더 읽어볼게요.
ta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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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nk. 네, 다음 자동차의 뒤에 문이 열려 있죠. 자, 자동차 뒷문 쪽 여기를 뭐라고 말하냐면 트렁크라고 말해요. 차 트렁크 좀 열어줄래? 라고 하면 뒤에 짐 실을 때 문이 열리죠. 자, 트렁크 들어보겠습니다.
tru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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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nk. 보시면 스펠링 T, R, U, N, K. T는 T 발음이 나고 바로 뒤에 R이 나오죠. 모음이 없기 때문에 T 발음으로 써주고요. R은 리을 발음을 써줍니다. U가 여기서 어로 발음을 했어요. 그리고 NK는 응크 해서 응 하면 네, 이응 받침이라는 뜻이었죠. 그 다음 크, trunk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Tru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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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nk.
trunk. 네. 자, 이렇게 해서 trunk까지 모음의 발음을 단어 안에서 모두 연습해 보았습니다. 5단원은 자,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가 되고요. 다음 주에 6단원으로 이제 새로운 단원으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네, 6단원은 저희가 책상 위에 있어요 라는 단원인데요. 사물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나타내는 표현을 배웁니다. 그래서 묻고 대답하는 표현을 연습하도록 할게요. 긴 시간 동안 공부 함께 해주셔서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 만날게요.